안녕하세요. 워크한 노말의 노말입니다. 저는 오늘 수원 시청역 1번 출구에서 조금 걸어 온한 10분 거리에 있는 메탄공원 그래 메탄공원이란 곳에 지금 와가지고 운동을 해보려 합니다. 지금 여기 시설을 보자면 철봉 그 다음에 복구 운동 같은 게 가능한 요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 운동기구 그 다음에 이런 팔굽혀펴기 할수 있는 운동기구 허리 운동기구에 뭐 이런 지금 운동기가 쫙 깔려있는데요. 지금부터 여기서 저는 무엇을 뭐할 거냐면 당연히 엠모 운동을 위해서 실천, 아 실전 형식으로 한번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stay in a